안녕하세요. 유레카 도자기의 유레카입니다. 오늘은 흙선생님의 화분 작품들을 선보여 드릴 것입니다. 흙선생님이 가장 좋아하는 꽃들 중에서 연꽃도 포함되는데요. 뭐 불교는 아니시지만 연꽃을 주로 표현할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 작업은 신작으로서 신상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대중소의 연꽃으로 화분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화분들은 뭐 다육이를 심어도 좋고 뭐 선인장을 심어도 좋고 야생화를 심어도 좋고 다 좋은 것 같아요. 한번 저희가 시범으로 심어본 선인장 보여드릴게요. 아주 소자 미니 화분에 이렇게 작은 선인장을 했는데 너무 귀엽습니다. 창가에 놔뒀는데요. 참 귀여워요. 그리고 또 요거보다 또 큰 것은 또 다육이도 심어봤는데 잘 자라고 있고요. 그래서 이 대중소의 작품들은 낱개씩 이제 판매를 할 거고요. 이 크기를 재어드리자면 큰 것에 대자 연꽃 화분의 가로는 14cm 정도 됩니다. 몸통이 나와서 몸통까지 이렇게 배까지 하면 14.5cm 정도 되고요. 높이가 11.5cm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중자의 연꽃 화분은 지름이 14cm 정도 되고요. 높이가 10cm 정도 됩니다. 조금 넘는 것 같네요. 그리고 소자에 아주 귀여워요. 소자의 사이즈는 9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높이는 7.5cm 정도 되고요. 보기 쉽게 이 종이컵을 사용하자면 종이컵만한 사이즈부터 조금 더 큰 사이즈가 되고 그 다음에 종이컵의 한 배 반이 되는 사이즈예요. 그리고 입구 이렇게 둘레를 보면은 이렇게 종이컵은 들어가지만 이렇게 용량이 입구만한 그런 사이즈가 되고요. 이것 또한 충분하게 종이컵이 이렇게 휘휘 돌아가는 사이즈. 물구멍 보이시죠? 그리고 이 작품도 이건 정말 여러 가지 잘 심을 수 있는 조금 괜찮은 사이즈죠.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굿부분은 이렇게 연꽃의 그 모양을 이렇게 겹겹으로 내고 색깔을 이렇게 칠했죠. 밑에 꽃받침 부분, 그리고 이렇게 꽃잎들이 점점 진하게 그라데이션으로 표현됐고요. 물구멍과 환풍구 이렇게 잘 나타내 주었습니다. 요것의 가격들을 따로 알려드리자면 소자 개당 15,000원, 중자 개당 30,000원, 대자 개당 40,000원 되겠습니다. 세트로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작품은 매화나무 화분입니다. 매화나무를 심는다는 게 아니라 매화나무 표현한 그런 화분으로서 크기가 크고요. 두께감이 있고 질감이 좋습니다. 이 가운데에 꽃술 부분에는 빨간 큐빅도 달아서 포인트가 되고요. 전체적으로는 무게감이 있고 품위가 있고 또 안정감 있게 좋은 화초나 또 나무 종류를 잘 키울 수 있는 화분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크기가 커서 일단 사이즈 알려드리고 또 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름이 25cm 정도 됩니다. 높이 28cm 정도 되나요? 27.5 정도 됩니다. 그리고 뒤에 나 옆부분은 이렇게 질감으로만 이렇게 심플하게 단색조입니다. 아주 무게감이 있고요. 또 이 다리 부분 보여드릴까요? 다리도 이렇게 인화문을 찍어서 이렇게 또 품위 있게 또 이렇게 물구멍도 시원하게 내줬고요. 그 안에 부분 이렇게 잘 보이시나요? 무게가 있어서 제가 조금 힘들게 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요. 이 작품가는요, 15만원 되겠습니다. 이 작품은 장미나무 화분입니다. 아까 매화나무 화분보다 더 커가지고요. 엄청 대작이죠. 화분으로 치자면 정말 나무라도 잘 들어가서 잘 자랄 큰 화분입니다. 장미가 아무래도 덩쿨장미인 것 같아요. 넝쿨장미라 그러나요? 줄기가 꼬여서 멋스럽게 올라가고요. 장미 세 송이가 예쁘게 달려 있고요. 그리고 이 쉐입 부분도 잘록하면서도 품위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질감이 아주 기복이 심해서 <laughs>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뒤에는 심플하게 질감으로만 표현됐고요. 앞에 꽃무늬 장미로 포인트 주고요. 밑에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물구멍 시원하게 나 있습니다. 다리 부분 이렇게 돼 있고요. 이게 무거워서 제가 또 낑낑댑니다. 자, 그래서 사이즈 알려드려야 되겠죠? 자, 사이즈. 지름이 29, 30 정도 됩니다. 높이는 장미꽃이 제일 높이네요. 장미꽃 꽃 꼭대기에 28.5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정말 이 화분에 또 식물 키우기에 정성인 분들이 사가실 것 같아요. 잘 키우셨으면 좋겠고요. 이 작품가는 20만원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이고요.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게 지내시다가 다음에 또 만나요.